발견된 신분증 사본이 23개나 됐잖아요. 뭔가 더 밝혀지지 않은 범죄가 남아있을 것 같거든요.
살인 방화 사건 자백을 한 그날이 마침 이대영이의 생일이었습니다. 막내 형사를 시켜서 케이크를 사가지고 왔어요. 이대영 앞에 놓고 생일 축하 노래도 부르고 케이크를 자르고 나눠서 먹었습니다.
세상에. 대단하시다.
생일 파티는 해주신 이유가 있으셨어요?
케이크를 먹으면서 야, 이제 다 얘기해. 여재 있으면 다 정리하는 게 낫지 않겠냐?
와.
이번 기회에 다 얘기해. 그랬더니
형님, 제가 비밀 하나 알려드릴까요? 오늘 이렇게 생일 파티까지 해주시고.
무슨 비밀인데?
약수터에서 내가 어떤 한 여자를 돌로 내려쳤는데 아마 죽었을 거예요.
어머. 또 살인을 했단 얘기네요?
생일 파티 답례로 살인 자백을, 야, 이거
즉시 서고로 뛰어갔습니다. 진짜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진짜.
공소시효가 1년밖에 남지 않은 또 다른 살인 미제 사건이었습니다.
야, 완전 범죄 될 뻔했잖아요. 어떤 사건인가요?
1995년 서울 아차산에 있는 한 약수터에서 58세 여성이 사망한 채 발견이 됐던 건데요. 주변에 있었던 그 돌로 수차례 그 여성의 머리를 가격해가지고 사망에 이르게 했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어머, 너무 잔인한 사건이었네.
피해자의 상하의 모두가 탈의되어 있었고요. 범인이 하의와 속옷을 강취해서 도주를 했습니다. 그리고 피해자의 음부에 나뭇가지를 꽂아놨습니다.
에이.
아, 범인들 시그니처라고 하잖아요. 아주 나쁜 행위들을 계속 하고 있네요. 여기서 했다고요? 이런 길에서?
시간이 저녁 일몰 시간이었습니다. 가을.
목격자가 있지 않았어요?
외딴 곳이기 때문에 약수터가 사람이 거의 그 시간에 오지 않았어요. 당시에는 CCTV나 범인을 단정할 만한 단서가 없었기 때문에 미제로 남았습니다.
여성분은 또 정말 얼마나 억울해요.
네 말대로 하면 네가 진짜 죽인 것은 맞다. 제가 죽인 거 맞는 것 같아요. 옷이 벗겨져 있고 등 뒤에 또 이상한 게 또 꽂혀져 있다고. 저도 같아요. 근데 저는 그런 짓을 안 했거든요. 그럼 누가 했어? 저 모르죠, 그건.
죽인 건 맞는데 그 외에 다른 변태적인 행위는 하지 않았다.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이라고 생각되거든요.
말이 안 되죠. 네, 말이 안 돼.
어쩌다가 사람을 죽이기까지 하게 된 거죠?
그날 땀이 나니까 사람들이 마시는 약수물에 세수를 했대요. 이 모습을 본 50대 여성이 다른 사람도 같이 마시는 약수터에서 뭐 하는 거냐, 더러운 얼굴을 들이밀고 왜 세수를 하냐 하면서 타박을 했다고 합니다.
누군가를 얘기를 해줘야 다른 사람들 피해가 없으니까
당연하죠.
이대영은 정신을 차려보니까 자신의 손에 커다란 돌이 들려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신을 타박했던 여성이 그 돌에 맞아서 쓰러져 있었다고 합니다.
무슨 얘기야 이게.
무의식적으로 했다 이거지.
계속 뭔가를 회피하는 느낌이에요.
정말로 그 순간은 정신을 잠깐 잃었다 하더라도 여성이 쓰러져 있으면 그제서라도 119를 불러야 되잖아요.
그게 원래 정상이죠.
네.
이대영은 그 쓰러진 여성의 다리를 붙잡고 약수터 옆에 한적한 길로 옮겼어요. 이동을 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줌마가 나를 무시해서 그래. 아줌마는 여기 누워서 아줌마가 잘못한 걸 반성해야 돼.
아, 너무 나쁘다.
시신까지 욕보여놓고 이런 망발을 하다뇨.
아줌마가 나를 무시하고 타박했다. 저는 이 말도 믿을 수가 없어요. 돌아가신 분은 지금 증언을 할 수가 없고 이거는 이대영이 그 서사를 꾸며낸 걸 수 있잖아요.
본인 위주로 계속 얘기를 하니까.
피해자는 잊고 범인은 잡지 못한 미제 살인 사건. 공소시효 1년을 남기고 잡힌 범인은 사이코패스 성향을 지닌 성도착증 환자였습니다.
저 옷이 뭐야.
이 씨는 이 외에도 혼자 사는 여성들을 대상으로 강도 3건, 절도 4건을 더 저지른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피해자와 그런 가족들이
아씨.
공소시효가 만료되기 전에 잡혀서 정말 다행입니다. 안 잡혔으면 어땠을지 생각만 해도 너무 끔찍하네요.
완벽한 가면을 뒤집어 쓰고 있었던 것 같은데 실제로는 어떤 사람이었길래 이런 짓을 하게 된 걸까요?
이대영은 면담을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그놈을 발목부터 천천히 온몸을 차근차근 죽이고 싶어요.
와, 누구를 얘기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분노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요?
주먹을 불끈 쥐고 그리고 또 얼굴을 일그러뜨릴 정도로 화를 냈어요. 잠깐이나마 무슨 행동을 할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에 저도 긴장을 놓을 수가 없었습니다.
죽이고 싶은 그놈이 누군가요?
초등학교 2학년이었던 그때 학교를 마치고 아차산에 있는 집으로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이제 한 남성을 만났습니다. 아차산에 처음 왔는데 정상까지 나 좀 데려다 줄래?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정상을 같이 가게 됩니다. 그러다 소변을 보게 돼요. 그리고 이 남성은
착한 아이는 말 잘 들어야 된다.
갑자기 이대영에게 성폭행을 가합니다.
초등학교 2학년 남학생한테요?
남성이 남자아이를 지금 성폭행한 거죠.
어린 이대영은 입을 꾹 다물고 고통을 참아냈습니다. 그리고 남성은 유유히 사라졌어요.
와, 자기한테 무슨 일이 벌어진 건지 모르는 나이잖아요.
어린 이대영은 집에 가서 이야기를 하면 혼이 날 것 같았습니다. 그날 이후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고 오랫동안 혼자만의 비밀로 안고 살아가게 됩니다.
너무나도 큰 트라우마였을 것 같아요.
이대영은 성장하면서 그날의 일이 어떤 의미였는지를 알게 됐을 겁니다. 그렇지만 누구에게도 위로받지 못했고 적절한 도움이나 치료를 받지 못했습니다.
아, 이게 뭐
혹시 이게 어떻게 보이실까요?
나비가 있는 것 같고.
왕관도 보이고 리본 막 엉켜있는 느낌?
이대영은 이 카드를 보면서 박쥐가 바위에 거꾸로 매달려 있는 것이라고 반응을 했습니다. 흔치 않거든요. 언제든 바위에서 떨어질 수 있는 그런 불안감을 느끼는 거고요. 남성적인 그런 정체성의 혼란이나 왜곡된 인식을 반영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남자로서의 그 정체성이 왜곡됐다라는 건가요?
남성 성폭력 피해자 중에 일부는 성 정체성에 대한 혼란이나 갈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대영 역시 아내와는 성적인 교류가 적었고 또 오히려 여성 역할을 해보고 싶다고 생각을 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여성의 속옷을 착용하기도 하고요. 대량의 음란물을 수집하거나 바바리맨이 되기도 했고 아차산에 자신만의 아지트를 만들어서 자신만의 성적 환타지를 충족시켜왔습니다. 이대영은 면담 내내 자신이 피해자라고 계속 반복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린 시절에 겪은 그 성피해 경험은 깊은 심리적인 충격과 상처로 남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무기력했던 자신에 대한 자괴감, 가해자에 대한 분노, 그리고 누구에게도 이해받지 못했던 그런 외로움이 오랜 시간 내면에 쌓여 있었던 것 같아요.
그놈을 발목부터 천천히 온몸을 자근자근 죽이고 싶어요.
여기에 타인을 공감하는 능력이 부족하고 또 왜곡된 성인식이 더해져서 스스로 또 다른 가해자가 되고 말았습니다.
성폭행의 피해자였던 사람이 성폭행의 가해자가 되고 또 나아가서 살인자까지 된다는 게 너무나 비극적인 아이러니네요.
어린 시절에 이런 트라우마를 겪지 않았다면 이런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트라우마를 겪고도 범죄자가 되지 않는다는 점에서 이대영의 공감 능력 결여라든지 충동 조절 어려움과 같은 성격적 요인이 함께 영향을 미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이대영이 적절한 시기에 치료와 지원을 받았다면 그의 삶이 또 다른 방향으로 전개되었을 가능성은 충분히 있다고 생각합니다.
판결은 어떻게 났나요?
법원은 징역 22년 6개월을 최종 선고했습니다.
사람 둘이나 죽이고 사체 모욕까지 했으면 최소한 무기징역 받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피고인이 본건 각 살해 범행에 이르게 된 뒤에는 불우했던 가정환경 및 초등학교 때의 성추행 경험 등이 범죄에 영향을 미친 것이 참작되었습니다.
동정이 가는 부분이 있어요. 저도 아이 엄마기 때문에. 근데 정말 아무 죄 없는 사람을 둘이나 죽이고 심지어 시신을 모욕까지 했잖아요. 이거는 절대 용서가 될 수 없습니다.
이대영이 6년만 더 살면 출소하는 거거든요. 겁나는데요.
이대영은 교도소에서 혈액암으로 사망을 했습니다.
아, 이미.
영원히 묻힐 뻔했던 그 미제 사건 두 건이었습니다. 진상을 밝히려는 수사 관계자들의 노력이 이번 사건 해결의 스모킹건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늦게라도 사건이 해결돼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여죄를 더 밝히지 못해서 아쉽고 죄송한 마음입니다. 다시 한번 피해자와 유가족들에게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유아기의 성폭행 피해를 제대로 치유하지 못하면 사회적 흉기가 될 수 있다는 사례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피해자 아이들에 대해서도 사실은 꽤 오랫동안 지켜봐야 돼요. 또 여러 가지 치료를 해줘야 되고, 서울대학교 해바라기 센터 같은 경우는 4, 5년 가까이 꾸준히 방학 때마다 돌볼 수 있고 자신을 아낄 수 있는 그런 형태로 쭉 진행하거든요. 정부에서 좀 이런 제도가 좀 필요하다.
중요합니다. 부모님들이 최선을 다한다고 하지만 부족할 수 있다면 어쨌든 나라가 돕고 사회가 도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인간 흉기가 만들어지지 않길 바라며 스모킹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